우크라이나 학자와 접촉을 했는데 공식적인 자리에서는 결사항전의 의지를 표명하는데 뒤풀이 자리에 와서는 우크라이나 국가발전 동력이 완전히 사라질 판이기 때문에 치욕을 감수해서라도 전쟁을 끝내는 것이 우크라이나를 살리는 길이지 않겠는가 라는 식의 비참한 감정을 토로했다고 합니다.
러시아의 공습으로 우크라이나 주요 도시의 전력과 물 공급이 끊기며 주민들이 극한 상황에 놓였습니다. 이런 인프라 파괴가 우크라이나에 얼마나 큰 고난을 주고 있을까요?
최근에 벌어지는 공습이라든지 습격이 판도를 바꿀 것은 아니고요. 제가 볼 때는 이게 누적적인 효과의 또 어떤 강화인 듯합니다. 그러니까 계속해서 우크라이나는 때로는 강력한 펀치를 맞아왔고 때로는 잔매를 맞아와서 다리가 상당히 풀려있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러시아가 사실은 젖먹던 힘까지 다 뽑아내서 밀어붙이면은 좀 더 진격 속도를 빠르게 할 수 있겠지만 또한 러시아로서는 그렇게 하다가는 과부하 걸려가지고요, 이를 그르칠 염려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사후 정당화일지는 모르겠지만 우리가 마라톤을 할 때 페이스를 조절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페이스를 조절하면서 전쟁을 수행했다고 보여요. 그래서 너무 지나치게 진도를 빼다가 체력이 바닥나는 상태를 막아오면서 러시아가 감당할 수 있는 수준으로 전쟁을 수행해왔다. 그래서 연장선상에서 주기적으로 이제 폭격을 가해왔고, 근데 그 폭격이 뭐 쉽게 말하면 뭐 우크라이나 국토 전체를 다 쑥대밭으로 만드는 상황은 아니었고, 일단 전략적으로는 항전 의지를 꺾고요. 물론 그런 식의 공습을 했을 때 러시아에 대한 반감이 우크라이나 민간인 사이에 생겨나겠지만, 또한 한편으로는 이런 식으로 전황을 불리하게 만든 젤렌스키 대통령에게도 이제 불만이 갈 텐데, 그런 상황에서 젤렌스키 대통령의 정치적 입지를 흔드는 상황일 것이고, 전술적으로는요, 사실은 뭐랄까 정밀 타격이 이루어지고 있을 때 정밀 타격 중에 하나가 우크라이나에 들어와 있는 서방 용병들, 그리고 또 서방 고문관들의 집결지였다고 하는 분석이 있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핀포인트로 타격을 해서 서방 개입 세력에게 경고를 하고 실질적으로 상당히 큰 피해를 입혀서 개입의 어떤 의지를 꺾는 그런 효과도 노린다고 보입니다. 요컨대 지금 우크라이나에 가해지고 있는 러시아의 어떤 공습, 습격, 공격이 전면적이진 않는데 적어도 우크라이나의 항전 의지를 꺾고 체력을 바닥나게 하는 효과는 꾸준히 가져왔다. 그런 연장선상에 있는 일부로 보입니다.
우크라이나의 민심은 어떤 상황인가요?
우크라이나에서 나오는 여론을 우리가 정말로 민심의 반영이라고 믿을 수 있는가, 확인할 수, 확신할 수 있는가 하는 그런 문제가 있는데, 제가 최근에 전해 들었던 우크라이나의 여론조사로는 두 가지 추세가 있는 것 같아요. 하나가 뭐냐면 위기에 몰릴수록, 상황이 안 좋을수록 더 이렇게 투지를 불태우면서 그래, 끝까지 가보자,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아무리 좀 지도부가 좀 엉성하고 실수를 많이 했더라도 그래도 우리 지도부니까 위기 상황일수록 더 지지해주고 믿고 따르자라고 하는 그 흐름이 있고요. 또 하나는 전쟁이 너무 지긋지긋하다, 더 이상 못 버티겠다고 하면서 다른 활로 치욕을 감수해서라도 전쟁을 빨리 끝내는 쪽으로 가자고 하는 여론이 존재하고 있고요. 그 여론이 이제 팽팽하게 맞서고 있다고 하는 여론조사를 봤습니다. 그런데 제가 아주 뭐 정교한 정보를 가지고 예측하는 것은 아니지만 정말 그 추정일 텐데, 결국은 결사항전의 의지의 추세가 사그라들고 현실을 인정하고 정쟁의 그 종식을 앞당기는 쪽으로 가자는 쪽의 의견이 좀 더 이렇게 올라가지 않을까, 이런 추정을 해봅니다. 뭐 충분히 예상 가능한 일이고요. 국제적인 환경이라든지 전황이 워낙 그 우크라이나에게 불리하기 때문에 정말 개인적인 어떤 생각을 추측을 하자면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빠른 종전의 방향으로 가자는 또 그런 여론이 많을 것 같고요. 간접적으로 제가 들었던 정보도 그렇습니다. 제가 예전에 한번 말씀드린 바가 있는데, 연말에 제가 아는 분이 우크라이나 학자와 접촉을 했는데 공식적인 자리에서는 결사항전의 의지를 표명하는데 사적인 자리요, 뒤풀이 자리에 와서는 우크라이나 국가발전 동력이 완전히 지금 사라질 판이기 때문에 치욕을 감수해서라도 전쟁을 끝내는 것이 우크라이나를 살리는 길이지 않겠는가 라는 식의 비참한 감정을 토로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우크라이나 학자의 입장이 얼마만큼 일반적인지는 모르겠지만 아마 그런 현실적인 판단을 하는 분들의 그 생각이 점점 더 이렇게 퍼져나가지 않을까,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우크라이나가 선거를 앞두고 있는데요. 젤렌스키 재선이 가능할까요?
아, 글쎄요. 일단 불리한 상황입니다. 물론 강을 건널 때 말을 타지 않는다는 어떤 속담이 있듯이 우크라이나 국민들의 상당수는 그래도 현 지도부를 한번 믿고 따르자라는 생각이 있겠지만 너무 상황이 안 좋으니까요. 젤렌스키의 인기가 예전 같지 않고 근근히 버티고 있는 수준이고 언제 급전직하할지 모르겠고요. 더더군다나 그 경쟁자가 사실은 또 존재하고 있거든요.
지금 영국에 가 있는 잘루즈니라고 하는 예전에 장군이었던, 그리고 지금 외교관으로 활동하고 있는데 이분의 그 지지도가 상당히 높고 만만치가 않습니다. 충분히 대항마가 될 수 있고 정치적 흐름을 잘 타면 젤렌스키의 어떤 대안으로서 그 자리에 오를 수 있는 충분한 역량을 가지고 있고요. 또 제가 모르는 유력한 정치가가 또 분명히 있을 텐데 이런 상황을 보면 젤렌스키 대통령으로서는 상당히 곤혹스러운 입장일 것이고요. 또 어느 순간에 사실은 뭐 젤렌스키 대통령으로서 승산이 보이지 않는다라고 했을 때 어떤 또 명분을 내세워서 선거를 치르지 않을 가능성도 충분히 있죠. 그런 면에서 정치계가 요동치고 있기 때문에 과연 선거가 치러질 것인가 라는 근본적인 어떤 의문을 가지고 우크라이나 정계를, 정계의 어떤 추이를 주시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잘루즈니는 어떤 사람인가요?
전쟁 초기에 우크라이나의 그 총사령관으로서 전쟁을 그 이끌어왔던 군인인데 상당히 그 성과를 많이 올려서 어쨌든 간에 초기에 그 러시아군의 공세에 할 일 없이 밀리던 우크라이나군이 그 공격을 막아냈고 그 국토가 유린되는 상황을 막아냈고, 물론 이렇게 서로 진퇴가 있었지만 어쨌든 간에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에 우크라이나의 전선을 지켜왔었는데 그런 공을 인정받아서 우크라이나 국민들 사이에서 저 장군은 믿고 따를 만한 군사 리더라고 하는 그 인식을 주었죠. 그래서 인기가 상당히 오-, 올랐었어요. 근데 이게 역설적으로 잘루즈니라고 하는 어떤 그 군인의 인기가 올라가니까 여기에 위기감을 느낀 사람이 바로 젤렌스키였습니다. 그래서 자기의 권력 기반을 침해할지 모른다는 위기감을 느끼고 전격적으로 해임을 했고요. 그리고 저 멀리 보냈죠. 영국으로 보내버렸습니다. 그 당시 상당히 갈등이 심했었는데 어쨌든 간에 인사권자는 젤렌스키 대통령이었고 밑에 있는 사람이 잘루즈니 사령관이었기 때문에 그를 받아들이고 영국으로 갔죠. 그런데 지금 상황에서 다시 유력한 정치인으로 떠올랐고 실제로 한 두어 달 전에 여론조사를 봤는데 만약에 이천이십오 년 오월, 유월에 우크라이나에서 대통령 선거가 치러진다면 하면서 또 가상 대결을 하지 않겠습니까? 거기서 젤렌스키 현 대통령과 잘루즈니가 만약에 일 대일로 맞붙는다면 했을 때 거의 그 지지율이 비슷비슷하게 나왔다는 여론조사가 있었거든요. 그런 점에서 볼 때 젤렌스키 대통령으로서는 상당히 껄끄러운 존재가 될 수 있겠죠. 사실 젤렌스키 대통령이 어차피 권력자이고 정치인이고 더더군다나 이게 평탄한 국가가 아니라 원래부터 정치계의 그 요동이 많이 일었고 더더군다나 전쟁을 하고 있는 국가의 그 대통령으로서 상당히 정치공학적인 행동을 많이 했어요. 일단 강력한 야당을 불법화해서 해산한 경우도 있었고요. 이제 그 이후로도 여론이라든지 관영 매체, 언론 매체를 장악해서 사실은 러시아의 어떤 언론 매체를 꽉 쥐고 통제한다고 하는데, 그에 못지않은 식으로 우크라이나의 언론을 통제했던 인물이 바로 젤렌스키였습니다. 그런 면에서 계속해서 자기의 정치적인 대항마가 될 만한 사람들을 계속 제거해 왔었는데, 그 대표적인 피해자가 바로 잘루즈니였고요. 그 이후에도 젤렌스키의 견제를 받았던 인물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충분히 뭐 예상 가능한 일인데, 자기의 그 다음 임기를 보장받는 방법은 조금이라도 자기의 그 라이벌이 될 만한 사람들을 억누르거나 제거하는 방법이었는데, 그것이 우리나라에 널리 알려져 있지 않아서 그렇지 지난 삼 년 동안에 상당히 강력한 강도로 수행되어 왔던 정치 권력 강화 수법이었습니다.
잘루즈니는 전쟁에 대해서 어떤 견해를 가지고 있나요?
입장이 젤렌스키보다 현격히 유화적이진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군인 출신이고요. 전쟁의 지도부인데 친러시아는 전혀 아니고요. 어, 러시아에게 오히려 강경한 자세를 취하는데, 그 강경한 자세가 젤렌스키에 비해서 얼마만큼 강하다 약하다는 좀 따져볼 문제가 있을 텐데, 정치적인 야망이 있다고 하면, 정치적인 포부가 있다고 하면은 자기가 대통령이 되는 확률을 높인다고 했을 때 러시아에게 강경 자세로 나가야 될 것인가 아니면 약간은 유화 자세로 나갈 것인가는 아주 열심히 그 주판을 챙겨서 어느 쪽이 더 유리한가를 따져보겠죠. 그러니까 지금 상황에서는 대러시아 강경 자세 아니면 대러시아 유화 자세가 어느 쪽이 더 유리한가, 집권이 유리한가는 아마 지금 딱 잘라서 말할 수 없는데, 만약에 잘루즈니라고 하는 유력한 정치인이 집권의 의지가 있다고 하면은 주변의 그 참모들과 면밀히 논의하고 계산을 해서 입장을 정하지 않겠는가 이렇게 보입니다.
러시아가 전쟁에서 약 사천 대의 탱크를 잃으며 군사 장비가 고갈되고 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이런 손실이 러시아 군사력에 얼마나 큰 타격을 주고 있다고 보세요?
뭐 당연히 뭐 큰 피해를 입어서 분명한 사실이고요. 인명 피해만 놓고 보자면 우크라이나라든지 아니면 러시아에게 그 상당히 비우호적인 서방의 전쟁 용소 같은 경우는 뭐 인명 피해만 뭐 팔십만 명, 백만 명을 얘기하는데, 이것은 사실 제가 볼 땐 프로파간다의 측면이 분명히 있는 것 같고요. 러시아는 일단 그 인명 피해 규모를 발표하고 있지 않죠. 추정하건대 그리고 나름대로 공신력이 있다고 여겨지는 소스를 가지고 분석을 한다면 십만 명은 넘는 하다. 하지만 우크라이나 정보부라든지 젤렌스키가 말하는 것처럼 오십만 명, 육십만 명은 결코 아니다. 그야말로 추정일 텐데 십만 명과 십오만 명 사이를 왔다 갔다 한다고 할 수 있겠죠. 근데 사실은 이게 십만 명, 십오만 명이라고 하는 수치가 적은 수치가 아닙니다.
물론 한 명 한 명이 다 엄청난 비극일 텐데, 소련 말기에 아프가니스탄에 개입을 해서 엄청나게 큰 피해를 봤는데 아마 아프가니스탄에서 소련이 당했던 인명피해가 한 오만 명 정도일 거예요. 그리고 또 그 이후에 그 러시아 연방으로 이제 대체가 된 다음에 체첸과 전쟁을 두 번 했죠. 거기서도 피해를 입었지만 그 피해가 만 명 단위였지 십만 명까지는 전혀 안 갔거든요. 그런 면에서 소련 말기부터 그 다음에 러시아 연방이라고 하는 새로운 국가로 탄생한 삼십 년, 사십 년 사이에 러시아가 겪은 최대의 인명피해를 낸 전쟁이었다라고 할 수 있겠죠. 사실 뭐 무기의 파괴 정도야 러시아가 원래 군사 강국이고 다른 공업 분야는 몰라도 군수공업에서는 이 나름대로 강점이 있기 때문에 금방금방 이게 메워지는데 인명 손실이 상당히 크다는 측면에서는 비록 전황이 러시아에게 유리하기 때문에 타격이 크게 돋보이진 않지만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최근 삼십 년, 사십 년 사이에서는 러시아가 입은 최대의 피해를 일으킨 전쟁이었다라는 측면에서는 러시아에게 상당한 큰 타격이 가했다고 할 수 있겠죠.
러시아가 병력 충원을 위해 강제 징집을 확대하면서 내부 불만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런 인력 동원이 러시아 사회에 어떤 부담을 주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사실은 지난 삼 년 동안 그 전쟁을 치러오면서 전쟁 초기에 이런 그 러시아의 인적 손실, 젊은이들이 많이 죽은 것도 사실이고요. 삼십만 명 추가 징집을 한다고 했을 때 우리가 그 외신에서 봤죠. 러시아의 고급 인력들이 대거 해외로 유출되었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제 컴퓨터라든지 정보 산업 측에서 유출이 상당히 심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쟁에서 젊은 사람이 죽은 거, 그리고 젊은 경제활동 인구, 그 특히 고급 두뇌가 유출됐다는 측면에서는 러시아가 큰 타격을 입은 것인데, 그렇다고 해서 전쟁 초기에 서방 언론이 예측한 것처럼 러시아의 어떤 경제가 완전히 뒤흔들릴 정도의 타격은 분명히 아니었죠. 그런 타격은 아니었지만 타격이 있었던 것도 분명한 사실이고요. 또한 그 푸틴 집권 이후로 우리나라에서 널리 알려져 있지 않은 사실인데 러시아 경제가 나름대로 발전을 해왔고요. 그리고 러시아가 경제 발전을 했기 때문에 빚어지는 현상이 바로 노동력 부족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경제 발전이 이루어지긴 하는데 푸틴 대통령이 원래 바란 수준으로 경제 발전이 이루어지지 못한 것도 사실이에요. 당연히 국가 위정자로서 엄청나게 고속 그리고 고도 성장을 하기를 바랄 텐데 그 발목을 잡았던 것이 바로 러시아의 노동력 부족 때문이었습니다. 전쟁이 벌어지기 훨씬 이전부터. 그런데 그 이유는 인구 구조하고도 밀접한 연관이 있어요. 러시아가 그 저출생 국가거든요. 일단 러시아라고 하는 나라 안에 가장 그 큰 지분을 차지하고 있는 인종 집단이 바로 이제 대러시아일 텐데요. 이 대러시아인들의 출산 수준이 상당히 낮아요. 일정 정도 경제력을 가지고 있는 국가들 대부분 이제 저출생 추세지만 러시아도 거기 비껴가지 않는 나라였고 오히려 저출생으로 인한 인구의 그 충격이 컸던 나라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경제 구조, 인구 구조에 따라서 노동력 부족에 시달리던 나라였는데, 그리고 노동력이 줄어들면서 나타나는 것을 이제 노동 생산성으로 이거를 막아야 되는데, 여기에서도 그 푸틴 대통령 행정부가 일정한 성과를 보여왔던 것이 분명한 사실입니다. 하지만 노동력 부족 사태를 완전히 그 상쇄할 수 있을 만큼 눈에 보이는 노동 생산성 향상이 이루어지지 않은 것도 분명한 사실이고요. 그런 의미에서 일정한 정도의 노동력 부족에 시달리던 러시아가 이 전쟁으로 인해서 타격을, 최소한 노동력 부족이라고 하는 현상에서는 또 타격을 입은 것이 사실이다. 이렇게 요약할 수 있겠네요.
이번 러우 전쟁을 전후로 푸틴의 입지는 어떻게 변한 상황인가요?
십만 명이 넘는 인명 피해를 입었다고 했을 때 사실 정치가로서는 이게 좋은 일은 아니죠. 역설적으로 푸틴 대통령의 어떤 노회함이라고 할까? 노련함? 아니면은 뭐 교활함이라고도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전쟁 피해의 그 부담을 이게 분산을 해놨습니다. 그게 뭐냐면 러시아 정치에 가장 큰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지역이 역시 모스크바하고 상트페테르부르크 같은 중심지인데요. 여기서는 징집이라든지 그걸 별로 하지 않았어요. 주로 전쟁을 수행하는 계약병이라고 하죠. 실제로 전선에서 총과 무기를 들고 적과 싸워서 목숨을 잃을 수 있는 그런 위험한 전투를 수행하는 사람들은 이 중심부가 아니라 변방지역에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경제력이 뒤떨어지고 벌이가 시원치 않은 지방, 그리고 이제 변경 지역에 있는 젊은이들을 대상으로 계약을 맺어서 일선에 투입을 했고요. 실제로 전선에서 싸우다가 목숨을 잃은 사람들은 모스크바나 상트페테르부르크에 있는 젊은이가 아니라 저기 변경에 있는 젊은이들이에요. 최근에 아마 그 동영상을 보신 분이 있을 텐데, 우크라이나 병사하고 러시아군 병사하고 정말로 육박전을 벌이다가 결국은 우크라이나 병사가 목숨을 잃는 전쟁의 비극과 처참성을 보여주는 그 동영상이 있었는데, 그때 그 우크라이나 군을 결국은 죽인 병사가 러시아군 병사인데 대러시아인 병사, 그러니까 슬라브인이 아닙니다. 저기 그 변경에 있는 몽골 계통의 소수민족 병사였거든요. 그 단편적인 예에서 알 수 있듯이 전선에서 가장 큰 중압을 부담하고 있는 사람들은 중심부가 아닌 변경에서 나온 병사들이고요. 이게 러시아의 군사구조를 좀 아셔야 될 텐데요. 러시아의 군사구조에서 징집당했다고 하죠. 징집되어서 군대에 자기 의사와 상관없이 군대에 소환된, 소집된 군인들은 전투 임무를 맡지 않습니다. 후방에서 그 보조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전투 임무를 수행하는 사람들은 징집병이 아닙니다. 계약병이라고 하죠. 러시아 정부가, 러시아 국방부가 이러이러한 보수를 제공하고 이러이러한 혜택을 제공할 것이니 당신이 그것을 받아들인다면은 군인이 되어라. 그리고 전선에 투입되어서 전투를 수행하라.
이런 것입니다. 그 계약병인데요. 그 계약병이 주로 다 변경지역에서 나왔던 것인데, 계약을 맺고 군이 돼서 전투를 수행했을 때 받는 수당이 어마어마한 거예요. 그래서 평상시라고 하면 변경 지역에 경제력이 뒤떨어지는, 경제가 활성화되지 않은 지역에서 버는 돈의 세 배, 네 배, 다섯 배를 벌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또 비극적으로 만약에 목숨을 잃거나 크게 다쳤을 경우에 상당히 거액의 보상금이 주어지기 때문에, 어, 우리도 옛날에 그런 측면이 있었는데 우리 집안을 살리려면 너가 계약병으로 나가 싸워야 된다, 이런 상황이 된 것이고요. 그런 또 가족의 어떤 압박도 있고, 또 개인적으로 내가 한번 이 집안을 일으켜 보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진 젊은이들이 많이 나온다는 얘기죠. 또 이런 경제적인 측면도 있고요. 또 하나, 이게 사실 또 우리나라에서는 널리 이게 이해되지 않은 것일 텐데, 러시아에는 정말로 많은 소수민족들이 있고요. 어떤 소수민족 사이에서는 뭐 이런 뭐 경제적인 이득이라든 이런 거 상관없이 전쟁에 나가서 자기의 용맹을 증명하는 것이 명예자산이 되는, 그리고 그것이 자기의 사회적 위상을 높이고 그 위상을 바탕으로 해서 자기가 경제적으로도 이득을 취하는 그런 문화가 있습니다. 사실 현대사회에서는 잘 이해가 안 될 수가 있는데, 또 우리나라에 그런 문화가 없기 때문에 이해가 안 되는데, 예를 들면 체첸이라든지 체첸 병사들이 지금 많이 투입돼서 싸우고 있는데요. 그런 식으로 군사문화, 상무문화가 활성화되어 있는 부족들이 있어요. 거기서 또 많이 계약병이 나옵니다. 이런 면에서는 일단 전쟁 피해를 입었을 때 그 피해에 엄청난 반발을 하고 분노를 느낄 그런 지역에서는 사실은 징집이 이루어지지 않고 계약병이 나오지 않고, 그런 피해를 감당할 만한 멘탈 내지는 그래 이번 기회에 한번 땡겨가지고 한번 돈 벌고 싶다, 이런 식으로 자발적으로 전쟁에 나가는 젊은이들이 바로 변경에서 오기 때문에, 푸틴 대통령의 입장 내지 현 러시아 정부의 입장에서는 그런 똑같은 피해가 만약에 중심부에서 나온다게 되면 사실은 상당히 버거운 정치적 부담이 될 텐데, 거기서는 안 나오고 다른 쪽으로 분산을 해놨기 때문에 거기서는 오히려 전쟁에 나가는 것이 뭐 자랑거리일 수도 있고, 아니면 전쟁에 나가서 피해를 입다고 하더라도 그의 뭐랄까 그걸 충분히 보상할 만한 경제적 보상을 바라는 전사자가 나오더라도 아니면 그 중상자가 나오더라도 불만이 크지 않겠죠. 그런 면에서 전쟁의 비극을 상쇄하는 전략을 취하고 있다고 보이고요. 그것이 잘 주효했다고 보여요. 그래서 십만 명을 넘는 인명피해를 겪으면서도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푸틴 대통령에게 가해지는 정치적 타격은 크지 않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구독자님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이 전쟁을 하면서 이게 뭐 직접적으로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충돌이었지만 조금 더 크게 보자면 역시 서방과 러시아의 충돌이었다고 할 수 있는데, 전쟁은 결국 프로파간다의 싸움일 텐데, 러시아 입장에서는 서방이 러시아에 가하는 공포, 그다음에 서방이 러시아에 가하는, 가하는 어떤 위협을 부풀리고 강조해서 전쟁 수행을 정당화하는 측면이 있겠죠.
그래서 푸틴 대통령이 항상 써왔고 사실 잘 먹혀들었던 방법인데, 우크라이나를 뺏기게 되면은 서방이 우리에게 직접적인 위협을 가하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전쟁 이겨야 된다, 우크라이나를 차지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해왔겠죠. 그런 공포는 일정 정도 실체가 있었고 또한 그럼에도 또 동시에 이것을 프로파간다 측면이 있습니다. 근데 반면에 서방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서방도 영국이라든지 독일이라든지 프랑스가 러시아의 위협을 강조하고 우크라이나에서 러시아의 승리를 우리가 용납을 한다면 곧바로 서유럽이 위기에 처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막아야 된다. 이렇게 되는데 일정 정도 실체가 있다고 할 수 있겠지만 또 거기도 프로파간다가 있습니다. 그 측면을 사실 우리가 많이 짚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왜 그러면은 서방이 러시아의 어떤 위협을 강조하느냐, 어떤 경우는 부풀리기까지 하느냐, 또 심하게 말하면 날조까지 하느냐, 이렇게 했을 때 이것은 바로 유럽이 안고 있는 자체 모순을 밖으로 빼돌리기 위함입니다. 사실은 서유럽도 많은 위협을 가지고 있죠. 내부에 갈등 요소가 있고 그 갈등 요소가 점점 커지면서 예전보다 훨씬 더 결속력이 약해지고 있는데, 그런 결속력을 되찾고 이질적인 국가들의 연합인 유럽연합의 힘을 강화하는 방법이 고민이 되겠죠. 현재의 유럽연합의 지도자들도. 혹시 외신을 눈여겨보신 분들은 아마 들어봤을 이름일 텐데 우르술라 폰데어 라이엔인가 이런 분이죠. 여성인데 상당히 러시아에게 강경한 자세를 취하고 있는데요. 우르술라 폰데어 라이엔으로 대표되는 강경 세력들에게 러시아라는 나라는 공포의 대상, 그 다음에 위험한 나라로 되겠지만 또 한편으로는 러시아의 위협을 강조하고 과장하고 날조하면서 얻는 정치적 이득이 있을 것입니다. 유럽 내부의 내부적인 갈등 요소를 밖으로 빼돌릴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 유럽과 러시아가 서로 프로파간다 전쟁을 하고 있다. 그래서 이 전쟁의 위협을 과장하고 날조해서 정치적 입장을 강화하는 푸틴 대통령의 어떤 전략이 있다고 하면 그 반대편에 또한 마찬가지로 푸틴과 러시아와 소련의 어떤 그런 그 위협을 과장하고 부풀리고 날조해서 서유럽의 어떤 내부 모순을 밖으로 빼돌리려고 하는 이런 또 전략도 똑같이 구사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 서방과 러시아의 대립관계를 설명해야지, 한쪽은 악하고 한쪽은 선하다 이런 식의 선악 구분으로 이 대립관계를 보는 순간 우리는 많은 것을 놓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측면을 좀 강조하고자 합니다.